안녕하세요. 완전홀릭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 것 같습니다. 그동안 대부업과 대부중개업을 운영하는 데 집중하다 보니 유튜브에는 소홀했었는데요. 이제 급한 일들은 거의 마무리가 되어서 앞으로는 다시 또 열심히 유튜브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제가 유튜브보다는 네이버 블로그 위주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그동안 영상이 안 올라왔던 기간 동안에도 네이버 블로그에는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는 포스팅을 해왔습니다. GPL 투자와 대부업과 관련된 자세한 내용들에 대해서 알고 싶으시면 고정 댓글에 링크를 달아뒀으니 들어오셔서 구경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본론으로 들어와서 예전에도 그랬지만 최근에도 GPL 투자 강의가 여기저기서 많이 생겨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GPL 투자 그리고 대부업이 널리 알려지면서 긍정적인 부분이 훨씬 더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전에는 대부업을 배우고 싶어도 알려주는 곳이 없어서 아름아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가르치는 사람이나 배우는 사람이나 주먹구구식으로 운영이 되다 보니 자기도 모르게 불법적으로 대부업을 운영하는 경우도 참 많았습니다. 저도 대부업 창업 강의를 하는 사람이지만 그런 부분에서는 이런 활성화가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여전히 대부업계에는 정보 비대칭성이 그대로 남아있고 이것을 이용해서 너무나 비싼 강의 수강료가 책정되어 있는 경우가 있다는 점입니다. 물론 누군가에게는 몰랐던 내용들을 알게 되는 유익한 시간일 수도 있기 때문에 적정한 선에서 강의료를 지불하는 것은 당연하다고 생각은 합니다. 하지만 일부 강의의 경우에는 무려 수백만 원에 달하는 강의료가 책정이 되어 있다는 점이 문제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도 대부업 창업 강의를 하는 사람이지만 아무리 돈이 되는 사업 정보를 알려주는 강의라고 하더라도 이게 과연 누군가에게 수백만 원씩 받을 만한가에 대해서는 의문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제 경우는 강의 목차를 보다 보면 대충 그 강의의 목적과 내용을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일부 강의의 경우는 GPL 투자에 대해서 배우는 강의라고 수강생을 모집한다고 하더라도 실질적으로는 지식의 전달보다는 투자 사례 열거를 통해 수강생에게 자극적인 수익률에 대한 환상을 심어주고 결국 투자자 유치를 위한 강의인 경우가 있습니다. 즉 GPL 투자에 대해 공부를 하려고 비싼 수강료를 지불하고 수강을 했는데 알고 봤더니 원래대로라면 무료로 참석할 수 있는 투자 설명에 비싼 돈 내고 참석한 꼴이 되어버리는 거죠. 예전에 올렸던 영상을 참고해 보시면 GPL 투자는 크게 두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근저당권을 설정하는 직접 투자 방식이 있고, 두 번째는 대부업체가 가지고 있는 근저당권의 질권을 설정하여 투자하는 간접 방식이 있습니다. 두 가지 방법 중 하나는 좋은 방법이고 다른 하나는 나쁜 방법이다, 그런 것은 없습니다. 각자의 상황에 따라 효율적인 방법이 있을 뿐입니다. 다만 GPL 투자 강의를 수강하시는 분들은 첫 번째 방법인 근저당권을 직접 설정하고 투자하는 방식을 원하셨을 텐데 막상 수강을 하고 보니 두 번째 간접 방식을 비싼 돈 주고 수강한 셈이죠. 대부업체는 돈을 빌려주는 사업 특성상 항상 돈이 부족합니다. 그런 이유로 누군가 대부업체에 투자를 해준다고 하면 버선발로 달려가는 게 대부업계입니다. 너무 과도한 강의료는 투자자의 수익률을 깎아먹을 수밖에 없다는 점을 꼭 알고 계셔야 합니다. 사실 GPL 투자라는 것이 별게 없습니다. GPL 투자를 하려면 크게 세 가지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첫 번째, 나에게 돈을 빌릴 사람이 있어야 합니다. 대부업이나 GPL 투자는 돈을 빌려주는 사업입니다. 내가 아무리 돈이 많아도 나에게 돈을 빌려갈 사람이 없다면 수익을 낼 수가 없습니다. 즉, 나에게 돈을 빌려갈 사람을 찾는 방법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담보평가 방법입니다. 나에게 돈을 빌려갈 사람이 있다고 하더라도 각각의 고객마다 가지고 있는 담보물이 다 다릅니다. 각각의 담보물이 어느 정도의 가치를 가지고 있는지 정확히 알 수 있어야 하고, 해당 담보물의 등기부 등본을 열어보고 어떤 권리 제한 사항이 있는지를 알 수 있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대출 서류 방법 작성 방법과 징구 서류 확인입니다. 고객 모집을 하고 담보평가까지 끝났는데 대출 서류를 어떤 걸 작성을 해야 되는지, 도장은 어디에 찍어야 되는지 모르면 굉장히 난감해집니다. 그리고 각종 징구 서류를 받아서 확인해야 될 항목들이 있는데 이런 부분을 놓치다 보면 대출 사고가 일어나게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만 알고 있으면 누구나 GPL 투자를 진행하는데 무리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 중 첫 번째 고객 모집과 세 번째 대출 서류 작성 방법과 징구 서류 부분은 제가 직접 같이 체크를 해드리고 제가 해결을 해드릴 수 있기 때문에 댓글에 있는 단체방으로 들어오시면 문제는 해결이 됩니다. 그럼 이제 남은 것은 두 번째 담보평가 방법인데요. 앞으로 추가적으로 업로드할 영상에서 담보평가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